자, 삽입입니다. 문장 삽입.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제. 뭐라고 했냐면 at the contextual level, 상황적인 어떤 차원에서 봤을 때 보자면 자, that the persons, 어떤 개인의 social structures, 어떤 사회적인 구조, 개인이 속해 있는 어떤 사회적 구조, 이게 굉장히 뭐더라? 중요한 factor가 되더라, 요인이 되더래요. 자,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사회적 구조, 그래서 어떻게 했대? including 뭐를 포함해서. 사실 이것도 예 하나의 예를 보여줄 수 있을 때 쓰는 표현인 거니까 뭐라고 했냐면요. neighborhood. 자, 우리가 속해 있는 어떤 이웃 동네라고 하던가 아니면 학교, 뭐 가족, institution 뭐 이런 것들, 기관이라는 거야. 뭐 어떤 기관이겠어요? 뭐 religious youth community organization 했으니까 뭐 청소년 기관 아니면은 뭐 지역 공동체에 있는 단체 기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것들. 그럼 상황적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상황적 차원, 이 상황적 차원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한 가지 좀 고려해야 될 요소는 개인이 속해 있는 뭐다? 사회적 구조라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이 문장만 봤을 때 앞과 뒤에 올 내용 잘 몰라요. 근데 우리가 세상에 문제를 풀면은 뭐라고요? 논리적인 눈치라는 게 좀 생기잖아요. 박스 문장 같은 경우에는 뭔가 글의 흐름을 좀 전환시키는 문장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뭐라고 좀 예측해 볼 수 있냐면 앞에는 상황적 차원, 어떤 사회적 구조 차원이 아니라 다른 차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고 이 문장의 중심으로 해서 뒤에는 상황적 차원, 사회적 사회 구조적 차원에 대한 이야기로 좀 전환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좀 한번 유추 정도 한번 해볼 수 있잖아요. 자, 이런 생각 한번 해보면서 좀 들어가 봅시다. 자, several factors. 자, 어떤 여러 가지 요인들이요. have been identified. 좀 밝혀졌대요. 뭐로 밝혀졌냐면 as influences on development of moral identity. 그러면 어떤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들로 밝혀졌대요. 그래서 그것들 중 일부는 individual, 개인적인 것들이고요. 그다음에 some contextual, 상황적인 것이었대요. 자, 잘 나왔죠. 뭐라고 했어요? 도덕성 발달에 대한 이야기. 도덕적 정체성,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대한 이야기 하고 있는데 도덕적 정체성 이 발달에 영향을 좀 끼치는 요인들을 좀 우리가 분류를 해봤을 때 어떤 건 좀 개인적인 차원, 어떤 거는 상황적인 차원이라고 했거든. 자, 우리가 앞에서 추측한 것처럼 개인적 상황에 대한 이야기 끝나고 아, 이 상황적인, 그러면 이 개인적, 다시 개인적 요인에 대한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상황적인 요인 이 이야기로 넘어가는 이 부분을 이 문장이 들어가지 않을까. 자, 계속 의심하면서 글 읽어 나가시면 됩니다. 개인적 차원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 자, 이런 것들은요. Such personality, cognitive development, attitude and values, and more broader self-identify, identity development. 자, 이런 것들 길지만 자, 뭐 굳이 예를 들면 personality, 뭐 어떤 성격이라던가 아니면 cognitive, 인지적 발달이라던가 attitude, 태도나 가치라던가 broader, 더 넓은 의미의 어떤 자아, 정체성 발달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냥 딱 봐도 진짜 개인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can impact moral identity development. 그럼 어떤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있어서 impact, 영향을 미칠 수 있더라. 자, 그럼 개인적 차원에 대한 이야기 하고 있네요. 자, for example, 하나의 예를 들어주는데 뭐라고 했냐면 those more advanced in cognitive identity development. 자, 그러면은 개인적 차원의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이야기가 for example로 나와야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those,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 인지적 정체성 발달, 인지적인 발달이나 정체성 발달의 측면에서 advanced, 좀 굉장히 좀 발달해 있는 그런 사람들이 have greater capacities, 더 큰 능력을 갖고 있더라는 거지. 뭐에 대해서요? For moral identity development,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있어서. 자, 그러면 인지 능력이나 이런 것들 어쨌든 개인적인 차원이잖아요. 이런 개인적인 요소에 따라서 도덕적 정체성 발달이 달라지더라. 그러면 1번 문장에 대한 예시가 2번 문장으로 잘 넘어가고 있으니까 이거는 잘 맞다고 보면 됩니다. 자, 선택지 3번에서 also라고 했으니까 또한이라고 얘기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 개인적 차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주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봤더니 greater appreciation for moral values. 어떤 도덕적 가치에 대한 더 큰 이해라고 하는 거 might facilitate. 좀 촉진시킬 수 있더래요. 뭐를요? Their subsequent. 이 이후에 이어지는 integration into identity. 정체성으로 좀 통합을 촉진시킬 수 있대요. 이것도 가치에 대한 이야기고 도덕적 가치. 이것도 뭐예요? 개인적인 것. 자, 그럼 지금까지 개인적인 거에 대한 이야기 잘 나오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여러 가지 개인적 요인들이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상당히 영향을 줄 수 있더라. 그 다음 선택지 뒤에 뭐가 왔어요? 이제 for example 한 번 더. 자, 그럼 사실 얘가 지금 두 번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이상하긴 하죠. 자, 좀 더 우리 한번 보면은 caring and supportive family environment. 굉장히 좀 배려하고 지지해주는 가족적 환경. 가족이라고 하는 건 여럿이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서로 지지해주고 배려해주고 할 수 있는 건데 이건 좀 작은 단위지만 개인이 속해 있는 어떤 사회 구조에 들어가는 거지. 이게 개인적 차원은 아니겠죠. 박스 문장 어디 들어가 주면 되겠어요? 4번에 들어가 주면 되겠다. 자, 이렇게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제고 개인적 차원에 대한 이야기 충분히 끝났어요. 사회적 구조에 속하는 상황적 차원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건데 이런 가족적 환경이라고 하는 건 can facilitate, 촉진시킬 수 있대요.
Development, morality and identity. 그러니까 도덕성과 정체성의 발달이라고 하는 거, 이런 거 촉진시킬 수 있고 as well as 또 추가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integration of the two. 그러면 이 두 가지가 도덕적 정체성으로 통합되는 거, 이것도 뭐 할 수 있더라? 촉진시킬 수 있더라. 그러면은 구조적 차원이 이렇게 개인의 도덕성 발달, 도덕적 정체성 발달에 영향을 준 거다. 자, 여기까지 괜찮죠? Additionally, 자, 게다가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은 뭐에 대한 이야기여야 돼요? 맞죠? 사회적 구조 차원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와주면 됩니다. Involvement in religious and youth organizations. 그러면은 이거 보세요. 종교단체, 청소년단체 이런 데 좀 참여하는 거. 이거 다 구조적 차원의 문제지. 이런 것들이 can provide 다음과 같은 것들을 뭐 할 수 있더라? 좀 제공해 줄 수 있더라. 뭐뿐만 아니라 뭐 또 자, moral beliefs system and opportunities to act to those beliefs. 자, 그러면은 쭉 보면 도덕적 신념 체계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신념들의 기반을 좀 두고 행동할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할 수 있고 단체에 참여한다는 것 자체는 이 구조적인 차원의 이야기 맞죠? 자, 그럼 5번 문장까지 이렇게 잘 이어지는구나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자, 도덕적 정체성 발달의 요인을 좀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뭐였어요? 개인적 차원이었고 두 번째는 상황적 차원이었는데, 자, 개인적 차원에 속하는 것들, 성격, 인지 발달, 태도, 가치 등등등 이런 것들 있었는데 결국은 도덕적 정체성으로 integration 통합되더라 이런 이야기 나왔고, 그 다음에 상황적 차원이라고 하는 거 뭐였어요? 사회의 구조랑 관련이 있는 거였다. 그래서 이웃이니 학교니 뭐 가족이니 이런 것들 다 상황적 차원에 속했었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적 요소들 어땠다? 도덕적 정체성으로 좀 통합이 됐다 이런 내용 나왔습니다. 자, 충분히 순서 문제로 바꾸기 좋죠. A 단락에서 뭐 개인적 차원 이야기, 예시, 그 다음에 B 단락 같은 경우에 상황적 차원, 개인이 속해 있는 사회 구조에 대한 이야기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뭐 한 단락 정도는 뭐 순서문, 뭐 그 사회 구조적 차원에 대한 어떤 예시 정도를 C 단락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니까 순서 문제 충분히 잘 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갖고 있는 어떤 인지 능력, 가치 이런 거랑 내가 속해 있는 어떤 집단 영향력 이런 것들 결국은 다 맞물려서 도덕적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발달한 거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철학, 종교 뭐 이런 거 하느라 좀 힘들지만 다음 챕터는 이제 좀 환경 자원, 재활용 이런 거니까 뭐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이런 거 좀 그나마 좀 가벼운 주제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